네, 오늘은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콘서트라는 게. 근데 저희의 마음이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저희도 이걸 준비한 시간도 정말 길다면 길고 <laughs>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플로버. 근데 정말 플로버만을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저희는 정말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정말 플로버만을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아, 그 마음이 정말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그거면 저는 됐고, 저희가 뭐 플로버 밥 안 먹었냐, 뭐 응원 더 크게 해달라 이런 거 정말 뭐 장난이고 사실 네, 저희 플로버들이 뭐 어떤 응원을 해주든 사실 전 너무 다 고맙고 감동이거든요. 네, 너무 힘이 되고 이 자리를 그냥 지켜주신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요. 아, 할 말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늘 이렇게 마이크를 손에 쥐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하면 머리가 정말 하얘지는 것만 같은데, 네, 여러분들이 정말 이 자리에 이렇게 한 분 한 분 앉아 계시는 게 저희한테 얼마나 큰 힘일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플로버들이 저희의 자부심이고 힘이고 정말 자랑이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존재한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저희 두 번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강단 있네요.
고마워. 내가 더 고마워.
오늘은 강단 있네요, 채영 씨.
강단이 나 첫 번째가 잘 맞나 봐. <laughs> 나 첫 번째 할게, 앞으로.
네. 음. 어? 안 울어요, 여러분. 왜? 어, 콘서트를 하기까지, 다시 하기까지 되게 길었는데, 막상 콘서트가 시작하고 콘서트를, 콘서트가 끝나니까 시간이 되게 빨라서 원망스럽네요. 아까, 아니요? 아까 디엠 무대 하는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들었던 함성 중에서 제일 큰 함성 소리를 들었어요.
어, 사실 저희가 앨범이랑 앨범 사이의 텀이 짧진 않은데 그래서 우리 플로버들이 지치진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기도 해요, 사실. 그런데 눈을 못 피하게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여기 눈 안 돌리고 저희 계속 기다려주고 응원해주신 우리 플로버 분들이 여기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어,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들이 계속 저희를 좋아해 주신다면 앞으로도 계속 플로버 앞에서 무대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눈 돌리지 말고 저희 계속 좋아해 줄 수 있어요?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프로미스나인 막내 지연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안 울 거야, 그러면!
아, 무슨 말씀을 하신 거냐면 어, 저희 소통 어플 위버스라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저한테 제가 울면 치킨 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플로버 치킨은 책임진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렇게 크게 말하니까 눈물이 쏙 들어가네요. 나오려고 했는데 아쉽네. 그죠?
야, 그러면 저는 집 갈 때 큰일 나죠.
승모근으로 가리고 가세요.
얼굴 가리고 가요. 그죠?
<laughs> 네.
장난이에요.
이틀 동안 플로버들이랑 함께 이렇게 From Now 콘서트를 하면서 많이 느낀 점이 있는데 일단 저는 정말 우리 멤버들의 컨디션이랑 건강 상태, 체력 이런 것만 받쳐준다면은 진짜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매일매일 공연을 하고 싶을 만큼 무대를 계속 플로버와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만큼 더 좋은 음악이랑 무대로 자주 만나 뵙고 싶고 그리고 또 솔직히 이번 콘서트 준비 과정이 많이 애정이 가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험난하기도 했잖아요. 그쵸, 멤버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또 플로버 말고도 곁에서 늘 케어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이랑 또 많은 또 네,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습할 때 많이 지칠 텐데도 장시간 오랜 기간 동안 또 제가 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잘 따라와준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네, 그렇습니다. 항상 응- 응원해주는 플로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평생 저희 곁에 있어줄 거죠? 네. 오, 함성 소리 엄청 큰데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쭉 곁에 있어주세요. 고마워요.
네. 저는 사실 이 순간이 가장 떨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그냥 제 마음이 전부 다 닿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도 되고, 혹시나 제가 무심하거나 좀 까칠하다! 아, 이렇게 생각 안 하시죠? 네. 방금 말투가 까칠하진 않았어. 어쨌든 뭔가 아, 나경이는 표현을 잘 안 한다, 고맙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혹시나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같은 자리에서 묵묵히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습니다. 근데 제가 육, 육 주년을 지나 칠 년 차가 됐는데, 어, 생각해보면 저라는 사람이 즐거움을 느낄 때가 <laughs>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laughs> 즐거움의 정도가 남들보다 낮다고 생각하는데, 어, 곰곰이 그 제 스무 살 때부터의 기억을 나열을 해보면은, 어, 여러분들이랑 함께 무대를 할 때 좀 즐겁고 들뜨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채워주시는 게 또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게 사실, 어, 주말을 다 내어주시는 일이잖아요. 그 소중한 시간 내어주시는 게 절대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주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저에게 있어서 열정을 알려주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 사실 어떻게 보답을 해야 좋을지 많이 고민을 해요. 고민을 하고 또 즉각적으로 <laughs> 표현도 하고 좀 그렇게 직선적으로 막 하고 있는데, 어, 사실 제가 하면서도 이게 맞은, 맞는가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어제 오늘 이틀 동안 무대하면서 알게 된 게 어, 여러분들한테 보답드리는 거는 무대로 보답드리는 게 가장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한테 답을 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노래하는 모습으로 또 춤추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언제나 쭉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이 순간이 영원하도록 함께, 아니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죄송한데요. 저 방금 조금 울컥해서 그냥 마무리도 못하고 뒤돌아버렸는데요. 저 오늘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플로버 사랑해요.
네. 어, 일단은, 아, 아이고, 참.
아, 새롬이 울면 박지원인데.
언니 운과 동시에 세 명이 동시에 더 울 거거든? 어, 그게 누군데?
언니가 울면
아, 진짜 돼. 하나도 마음이.
잠깐만, 눈물 한 번만 닦고 할게요.
음.
오늘 진짜 많아졌어요.
그쵸. 맞아요. 언니 울지 마.
어떻게 채영 씨도 휴지 챙겨줘요?
이런 기분이구나. 네, 이채영. 할게요. 아, 제가, 어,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행복했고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책에서 읽었던 게 있는데 되게 와닿았던 게 사람이 성장을 하려면 단점을 가리기보다는 장점에 집중을 해서 장점을 더 살리는 게 더 빠른 성장의 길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음, 데뷔를 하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뭔가 뭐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저희뿐만이 아니라 그냥 어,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할 때 사실 옆에서 계속 잘한다 잘한다 해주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도 나는 뭐가 부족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사람이 살면서 나는 뭘 잘해, 나는 이게 뛰어나 이런 생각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삶을 살았
잠시만요. 단체로 안 하니까 이게 전염이 되는데요? <laughs>
더 울면은 진짜 콧물이 흐를 것 같아요. <laughs> 아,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저 제 자신도 되게 항상 그 단점을 숨기기 위해서 너무 급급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플로버분들이 사실은 제 장점을 되게 많이 꺼내주시잖아요. 제 장점에 대해서도 너무 표현을 많이 해주고, 뭐 우리의 소통 앱에서도 위버스 뭐 디엠에서도 그렇고 직접 만나서 팬사인회 때도 그렇고 항상 좋은 말만 해주고, 새롬아 너는 뭘 너무 잘해서 좋아 이런 얘기를 해줄 때마다 그 마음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다 보니까 제가 잘, 어, 잘 성장을 해서 이렇게 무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솔직한 마음과 감사함을 한 번쯤은 전달하고 <laughs> 아,
뿌앵.
죄송해요. 저 조금 이상해요. 저 데뷔 때도 그렇지 않고 막 쉽게 울지 않는데 오늘은 약간 주체가 안 되네요.
아니요.
어쨌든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마워요, 플로버.
<laughs> 전염됐어요. 네, 예뻐요, 예뻐요. <laughs>
네, 정말. 아휴, 진짜 새롬 언니가 울면은 눈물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진짜 짜증나.
죄송해요.
그러니까 언니는 울면
예쁜데 저는 별로 안 예쁘거든요. 네가 제일 예뻐, 지배야. 지배야. 나도 알아.
야, 이 지배야 제일 예뻐.
눈물이 아니라 진주인 줄 알았네.
어.
말하려고 까먹었잖아요, 진짜.
천천히 하세요.
네. 아, 큰일 났다. 아, 저희가 네. 어. 네, 여러분, 아, 어땠어요? 아, 전 너무 <laughs> 즐거웠는데 행복하셨나요, 여러분도? 네, 두 번째 콘서트가 끝이 났잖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음, 긴 시간 동안 음, 뭔가 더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 뭐 콘서트든 뭐 여러 가지로 플로버들에게 더 많은 걸 경험해주고 싶고 또 더 저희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 보여주고 싶었는데 뭔가 그러지 못한 것 같기도 해서 좀 아쉽기도 하고, 하지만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여러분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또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이, 이 시간들 동안 어, 저희 멤버들이 이렇게 다들 겉으론 티를 아무도 안 내지만은 <laughs>
겉으론 티를 미안해요, 맞아 말해요.
아, 나 진짜 미치겠다. 그만할까?
좋아요, 계속해요. 킵 고잉.
어, <clears throat> 아파도 아픈 내색 하지 않고 음, 강하, 강하게 <laughs> 잘 견뎌내주고 음, <laughs> 서로 서로 잘 믿어주고 <laughs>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네. 그리고 항상 느꼈던 게 우리 멤버들 서, 뭔가 겉으로는 우리가 서로 막 티격태격 할 때도 있고 하지만은 서로 어, 어머. 따로 뭐 <laughs> 감사합니다. 얘기를 나눠보면은 음, 이제 뭔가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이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멤버들에게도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을 꼭 해주고 싶네요. 너무 사랑합니다, 멤버들아.
저도요.
나도 사랑해요.
저도요.
네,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나 어떡해 진짜. 이거 제발 평생 안, 안 보이게 부탁드릴게요.
평생 남을 거야.
우리도 그거 뜨면 누르자. 그 이 영상 관심 없음.
관심 없음. 관심 없음.
관심 없음.
이 영상 관심 없음.
알고리즘에 뜨지 않게.
차단, 차단.
어머, 장전.
아니 사실 어제 <laughs> 어, 어제 밤에 콘서트 끝나고 지원이랑 음, 대화를 좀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원이 말하는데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원래 괜찮았는데 <laughs> 자, <laughs> 어, 플로버. 어, 저는 <laughs> 제 자신을 사랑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항상 부족한 저의 모습을 이렇게 사랑해주는 플로버가 있으니까 어, 항상 너무 감사하고 저도 더 플로버한테 더 많은 사랑과 더 큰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음, 뭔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제 자신을 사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어, 항상 음, 나 왜 이렇게 못났지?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조금 더 잘할 수 있는데 아까 새롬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저는 저의 장점보다 단점을 더 많이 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장점을 더 말, 많이 말해주는 플로버가 있어서 오늘을 계기로 저는 저, 제 자신을 사랑해보려고 합니다. 플로버가 아낌없이 사랑해주니까 저도 아낌없이 사랑 많이 줄게요. 플로버 네! 사랑해.
네.
네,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네네.
저, 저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진짜요?
좋아, 좋아.
여러분.
저 우는 거 보고 싶어요? 네! 어, 우리 마지막 날인데 다 같이 울자. 후련하게 다 같이 울자.
아니 왜 울리려고 그래 우리를.
왜?
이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진짜 조용히 해봐. 저 사심 담아서 멤버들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가 이번에 솔직히 조금 생색 내고 싶을 만큼 많이 고생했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건 맞아요. 진짜 인정해요.
서현 씨 진짜 많이 고생했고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진짜 서연이한테 꼭 하고 싶어요.
진짜 제일 고생 많이 했어요.
서연이 이번에 선생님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었거든요.
선생님. 맞아요.
진짜 그 정도로 물론 멤버들 다 고, 아, 안 해.
네.
왜?
잠깐만.
멤버들이 다 같이 고생했다고 한마디 해주면 바로 울 수 있어요. 저는 솔직히 참고 있었어요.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서연이가 멤버들 물론 다 고생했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서연이가 계속 조금 피드백을 되게 많이 해줘서 새벽 늦게 끝나도 서연이가 또 더 한두 시간 더 늦게까지 조금 고생을 되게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서연이한테
그, 알겠으니까 빨리 그 얘기 해야지 눈물 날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울고 싶어 하는 거야?
마지막 날이니까 후련하게 울면 좋잖아요.
나는 오늘 안 울고 싶어.
아니, 이렇게 울면 플로버가 좋아할까?
아니, 아니 여러분.
울면서 약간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서연아, 고생했어.
저는 근데 사실 서연이 마음 알아요. 서연이가 엄청 참고 있었는데 그냥 이 말을 계기로 한번 이렇게 편하게 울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플로버?
네. 정말 진짜로 울고 싶은 게 아니라 고생했단 말을 듣고 싶었던 거였어요.
맞아요. 음. 서연이 진짜 다시 다시 다 같이 서연이한테 하나 둘 셋 하면 고생했다 해줘요. 하나 둘 셋!
누가 치킨 사야 돼요? 치킨 치킨 사야 돼.
아, 고맙습니다. 네, 아, 이제 네, 마무리 또 네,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오늘 이 무대를 계기로서 시간이 지나도 진짜 플로버와 우리의 이런 관계는 변하지 않겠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고요.
항상 저희의 진심을 누구보다 잘 알아주는 플로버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아, 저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진짜 죄송해요. 제가 아까 너무 울컥해서 말을 못했는데 그래, 마지막이잖아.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네, 다 털어놓으세요.
아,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셨는데 아이고야, 울고 있다.
괜찮아요. 얘기해주세요.
네, 오늘 이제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셨는데 우리 스태프분들께 모두 박수 쳐드릴까요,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어요.
진짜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많이 고생해 주셨거든요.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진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진짜, 예.
그, 네.
살짝 십오 절까지 한 느낌이어가지고
큰일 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물 한 모금 딱 마시고 이제 노래도 불러야 하니까.
이제.
네.
단체로 마셔가지고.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저희 이번 이렇게 정말 어, 많은 도움으로 이렇게 콘서트, 두 번째 콘서트를 열게 되어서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우리 멤버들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 아, 마지막 인사를 마지막 무대로 한번 드리도록 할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남은 기대, 아, 남은, 남은 무대까지 한번 신나게 즐겨보자고요. 네. 인사 한 번만 할게요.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